카드가 휘어졌어.
그러니까 카드가
<laughs> 카드가 휘어져서 이거 안 되나? 아이씨 여기 좀 닦으면 나중에 또 돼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.
또 우리 왜 저렇게 저 아저씨가 신경을 써주시나. <laughs> 알바하신 아저씨가.
그러니까 아니 이게 신경을 써줘도 부담스러우시는 분들이 있고, 근데 예,
아니 고마운데 왜 아저씨가 신경을 써주시나.
전 다 안 보는 것처럼 해도 말을 안 걸고 이렇게 해석을 다. 아, 저분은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다. 아, 저분은 예, 뭐, 아, 이쪽으로 지나가는데, 어, 메르엔으로 가시네.
음, 들어주세요.
아, 메르엔, 만약에 이제 메르엔도 있잖아. 이십사 시가 있단 말이에요. 이마트 이십사 시가 뭐 만약에. 아, 메르엔에서 이쪽으로 오는 거야. 아.
아니 어떻게 이런 유통업을, 내가 아는 엄마 중에 한 사람이 유통업을 했었는데 지금 하는지 내가 모르겠는데 이런 편의점도 하고 그래서 저쪽 광진구 쪽에서 연락을 지금 안 해서 그러는데 난 또 이런 거하고 거리가 멀어가지고.
음. 그러니까 관심이 없, 이게 이렇게 물건만 사러 오시고 아예 그냥 관심이 없으신 분들, 이 계산하는 사람 자체 얼굴도 안 보시는 분들 있어요. 기억조차도 못 하시는 분들도.
아니 거의 이제 알바가 있다고 생각하면 네, 거기도 보니까 알바를 계속 쓰다가 안 맞으니까 그 남자분이 그냥 하시
어. 예, 그러니까 거의 그냥 지금은 이제 아마 다 웬만한 지금 이 시간대 편의점이나 이렇게 가잖아요.
사십 대인 것 같아요.
그럼 거의 팔십 퍼센트는 이제 다 점주들이 있어요.
그렇죠.
야간만 어떻게 이제 직원 구해서 이제 직원이 하거나 아니면 뭐 진짜
뭐 이것뿐만이 아니고 회사도 다 마찬가지고 지금
다.
참 그래 문 닫은 데도 많고 인건비 사람 내보낸 데도 많고 내보내야 되는데 자르지도 못하고
저도 저도 두 명 요번 달에 두 명 부탁했어. <laughs> 쉬어달라고.
일자리가 없는 거지 진짜.
쉬어달라고 부탁했다니까. 아, 부탁하고 내가 아침 아홉 시에 나와서 저녁 열두 시에, 저녁 열두 시까지 가잖아. 이렇게 한 내년, 그러니까 여름 오월까지 해야 돼. 성수기, 성수기 정도 돌아올 때까지.
히츠 실버 두 개 주세요.
거의 잡다한 거 지금 저기 뭐 좀 해보려고.
뭐래요? 지금 뭐 하지 마.
아니야 아니 이제 전혀 그런 게 아니고 인도네시아 쪽에 뭐 좀 해보려고.
아, 수, 수출을 하시는 거예요?
가서 뭘 하신다는 거예요? 아니면 수출을
그냥 가져다가 또 여기서 국내에서
뭘 가져가요? 인도네시아로?
인도네시아에서 가져다가 국, 국내에서 예, 예, 예.
아, 그쪽에서 수입을 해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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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식품?
수입을 해서 가져다가 국내에서 뭘,
아니면 뭐.
아, 그런 거 안, 안 되고 거기는 나가는 건 뭐든지 되는데 들어가는 건 안 돼요. 잘. 그쪽에는.
아, 그래요?
예.
아,
다 나라에서 다 차단이에요. 그래서 그냥 가져다가 그래서 가공해서 브랜드화해서 이렇게 하려고 그런 걸 좀 알아주면 감사하겠다.
지금 어려워요.
아, 그래 어렵죠. 뭐든지 다 어려운데 어려운 가운데 일어나야 되는 거지.
아니, 일어나는데
하여간 큰 투자는 하면 안 되고.
리스크가 있잖아요. 그거는 완전 리스크잖아.
예.
가져와서.
그렇죠.
그럼 거의, 아니면 리스크가 나면 백 퍼센트 리스크잖아.
리스크인데 또 그쪽에 그쪽에 우리나라 그 신혼부부들이 가서 또 그렇게 사는 그런 관광 코스가 있더라고요. 그쪽에 다시 또 거꾸로 납품할 수도 있고 국내 브랜드화도 할 수 있고 뭐 하여간 그런 거. <laughs> 아무튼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
관심은 항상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가세요.
예. <laughs> 예. 가세요. 아, 예. 손님들과의 대화. 예, 손님들한테 관심을 많이 보여줘야 됩니다. 예. 너무 과도한 관심은 좀 그렇고. 아, 오래간만에 이렇게 딱 오시는 분들한테 나 너무, 어, 요즘에 안 오셨어요 라는 이 정도까지는 뭐, 그래도 장사를 하는 입장에서 관심을 조금 보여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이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찍, 찍다가 이게 영상을 잠깐 멈췄다가 다시 찍고, 찍고 하는 기능이 없는 건지 내가 모르는 건지, 아, 뭐 어떻게 잠깐 멈췄다가 찍는 방법 없나? 다시 여-, 연결해서? 그런 기능은 없는 건가? 있으면 좋겠다.
물어봐야 되겠네, 사람들한테. 이게 좀 아는 사람들한테. 지금은 누가 여기서 가르쳐 주진 않을 거 아니야. 누가 내 영상을 지금 막 보면서 음, 댓글도 못 달고 그런 채널에 가르쳐 주진 않을 거야. 스스로 알아내야지. 그쵸? 조금 이따 다시 올릴게요. 뭐 영상을 조각조각 올려야 돼. 아, 손님 온다. 아, 지나간다. <laughs> 들어오는 줄 알았더니 그냥 지나가네. 아, 이게. 아, 담배 만들어요. 담배 만들어. 이러고 있으면 또 담배 피러 또 나가야 돼. 아, 담배도 끊어야 되는데. 담배 한 대 피고 다시 올릴게요, 영상.